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2024년 4월 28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기쁨의 부활절 안에 우리가 기쁨의 절기를 함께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함께 예배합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도 주님의 귀하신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패럴림픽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장애를 가진 선수가 참가하는 올림픽이에요. 이 올림픽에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참가해요. 시각장애인 선수들이 참가하는 달리기 종목에서 뛰는 사람인데 G마크가 붙은 주황색 옷을 입고 있어요. 바로 가이드러너지요. 시각장애인 선수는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함께 달리며 길을 안내할 가이드가 필요해요. 가이드러너는 시각장애인 선수의 눈 역할을 하고 선수와 함께 코스를 달리며 블루투스를 이용해 필요한 내용을 지시해줘요. 가이드러너는 언제나 앞에서 선수를 인도해줘요. 다만 결승선은 선수가 먼저 통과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실격이거든요. 호흡과 신뢰가 중요한 가이드러너와 선수는 매일 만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어요. 흥미로운 것은 선수가 메달을 받게 되면 가이드러너도 함께 메달을 받고 선수를 소개할 때도 가이드러너의 이름을 함께 표기한다는 점이지요. 오늘 말씀에도 가이드러너와 같은 분이 등장해요. 바로 성령님이랍니다. 전도자 빌립의 길을 인도하신 성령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신 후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한 박해가 심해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박해를 피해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지요. 하지만 그들은 숨어 있지 않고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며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믿음과 성령, 지혜가 충만한 빌립은 사마리아 성으로 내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빌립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오랫동안 마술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던 시몬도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마리아 성은 구원의 기쁨으로 가득했어요. 성령님은 빌립을 인도하셨어요.
예루살렘으로부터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 길이다.
사마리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성령님은 왜 빌립에게 광야길로 가라고 하셨을까요? 가사는 예루살렘에서 80km나 떨어진 곳이에요. 더군다나 그 길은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광야길인데 말이에요. 하지만 빌립은 망설이지 않고 즉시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광야길로 내려갔어요. 빌립은 그곳으로 가다가 저 먼 아프리카에서 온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났어요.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 내시였어요. 에디오피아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지요. 에디오피아 내시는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는 마차에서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성령님은 빌립을 계속해서 인도하셨어요.
마차에 가까이 다가서거라.
빌립은 마차 가까이 다가갔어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는 말씀이 빌립의 귀에 똑똑히 들려왔어요.
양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과 같이 새끼 양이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것과 같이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빌립은 말씀을 듣자마자 누구에 대한 말씀인지 단번에 알았어요. 빌립은 내시에게 물었어요.
지금 읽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내시는 빌립에게 자신의 마차에 타기를 청하고 그 말씀에 대해 물었어요. 여기에서 말한 것은 누구를 두고 한 말입니까?
그 말씀은 말이지요.
빌립은 그 말씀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빌립이 전한 말씀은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메시아에 대한 대표적인 예언의 말씀이죠. 바로 예수님이 잠잠한 어린 양처럼 희생제물이 되셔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은 예수님으로 인해 이루어졌어요. 에디오피아 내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혼자서 읽을 때는 깨닫지 못했던 말씀을 성령님이 빌립을 통해 깨닫게 하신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된다고 했어요. 이 말씀처럼 에디오피아 내시는 말씀을 듣고 깨달아 예수님을 믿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어요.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내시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도록 인도하셨어요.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에디오피아 내시는 물이 있는 곳에 이르자 기뻐하며 세례를 받고 싶어 했어요. 빌립은 내시와 함께 물 있는 곳으로 내려가 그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그런 후에 성령님은 다시 빌립을 어디론가로 데리고 가셨어요. 세례를 받은 내시는 매우 기뻐하면서 자신이 가던 길을 갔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빌립을 인도하셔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내시가 예수님의 복음을 깨닫게 하셨지요. 빌립이 내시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요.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 깨닫고 믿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에디오피아 내시가 말씀을 깨닫지 못했을 때 빌립을 통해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믿음이 생기도록 하셨어요. 성령님은 우리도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달아 믿음이 쑥쑥 자라나기를 원하세요. 성령님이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기를 바래요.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찬양해 다시 사신 예수님, 기뻐해 죽음 이긴 예수님, 노래해. 승리하신 영광의 이름 예수님 부활하셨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믿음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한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부터 시작된 기쁨의 절기를 보내고 있어요. 성령 강림절이 될 때까지 우리들은 기쁨의 절기를 계속적으로 보내게 되지요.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 들려주신 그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또 함께 나눌 수 있었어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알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특별히 전도자 빌립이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지 못해서 고민에 빠져있던 어떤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또 그 말씀 속에 나온 메시아가 누구이신지를 알려줌으로써 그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어주는 오늘 정말 놀랍고 은혜로운 이야기를 만날 수가 있었어요. 전도자 빌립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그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전도자 빌립은 순종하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주시지요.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왔던 사람처럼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나요? 예수님의 복음을 잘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예수님이 부탁하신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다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성취하며 살기를 원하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오셔서 제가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능력을 반드시 주실 거예요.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은 특별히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믿음의 삶, 복음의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